1위 벡스코역 10,651명, 2위 교대역 9,943명, 3위 구전역 7,615명, 4위 태화강역 7,187명, 5위 기장역 6,670명, 6위 일광역 5,011명, 7위 신해운대역 4,644명, 8위 오시리아역 4,441명, 9위 거제역 4,114명, 10위 센텀역 4,098명, 11위 부산원동역 3,139명, 12위 안락역 3,116명, 13위 송정역 3,059명, 14위 재송역 2,645명, 15위 동래역 2,571명, 16위 거제 마지역 2,060명, 17위 남창역 2,020명, 18위 좌천역 1,880명, 19위 월내역 1,027명, 20위 서생역 810명, 21위 덕하역 767명, 22위 망양역 373명, 23위 개운포역 309명.